그거 하나 보면 무료 체험하고 딱 끝났는데. 어, 선생님 그 모집 공고는 이거 이거 가지고 있는데. 응? 선생님 그때 주신 돈.
또 있어?
최소한은 한 사오백 명 이상은 된다는 얘기네. 어이.
이제 어떡하죠? 나머지 사람 불쌍해서.
근데 지금 문제는 이유도 있을 테니까 그 이상은 되겠지. 야, 이거, 이거 삼천에서 사천으로 바꿔.
희망 연봉을요?
음.
제가 그 정도 급 네.
바꿔!
프리랜서라 가지고.
그리고 이거 이름
네.
지원 동기에 지금 너는 이제 일 년밖에 경험이 없기는 하나, 어, 조금 더 자신 있다라는 의미가 여기 좀 더 들어갔으면 좋겠어.
네. 네. 네.
여기 보면 요 말, 요거는 좀 수정을 해. 빠르게 배울 수 있다.
네.
자신합니다. 이게 아니라 굳이 한다면 배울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네.
뭐 이랬던지 아무튼 좀 어색해 이거 하고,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유튜브 이야기는 좀 뺐으면 좋겠다.
아, 네.
아, 유튜브 이야기는 좀 빼고,
네.
바- 무슨 반응이냐 이거. <laughs>
반응이 아, 어느 정도는 예상했다는 그런 반응.
방산 분야의 경험은 거의 다 없어. 이게 지원하는 사람 다 없어. 방산 경험 있는 사람이 올 리가 없잖아.
그럼, 어, 그럼 그, 그 말도 빼도 돼요, 선생님?
없어. 음, 빼고, 어, 평소에 네가 이제 무기에 관심이 많았다라는 얘기를 뭐 얼마든지 표현할 수 있지.
빼요? 네.
그리고 뭐 아덱스 자주 갔잖아. 아덱스 가서 경력 칠 년 차를 뽑, 이상을 뽑는데 지금 직급은 사원이란 말이지.
네. 네.
심지어 인턴이야 지금.
그래.
맞아. 심지어 인턴.
음.
정규직도 아니고. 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해석을 잘해야 되는데, 말이 칠 년, 칠 년이기 때문에 아마 지원하는 사람들은 거기에 많이 좀, 애초에 너희도 처음에 그랬잖아.
네. 네. 이게 말이 돼?
칠 년 경력인데 이거 어떻게 내가 지원해?
예.
아유, 안 되겠네. 이러고 지레 포기하는 사람도 많았을 거고.
네.
어쨌든 이런저런 경력까지 포함을 해서 칠 년이라고 생각을 하면 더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좀 자신감을 가지고 써도 되겠다라는, 이 서류를 오백 명 넘는 사람들을 서류를 다 검토하는 사람 입장에서 먼저 생각을 하려면 일단 앞에 지원서 앞쪽에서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임팩트가 좀 있어야 조-, 좋아.
눈길을 확 잡아야 하는 건가?
하고 있는 기술 지원팀에 추천받잖아, 지금.
아, 그러네요.
관심 있어?
있죠.
관심은 있는데요. 아, 추천받아서 들어가는 건 너무 부담스러워요, 이게.
아니, 그건 생각 안 해도 되는 거고. 일단 인재 추천은 누구라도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그거도 뭐 추천받았다고 네가 뭐
아, 다 하는 거 아니고, 뭐 면접 보고 다 하는 거잖아요.
그래 다 하는 건데 뭐.
네.
진짜 요즘에는 이제 해보고 싶은 일, 좋은 팀 이렇게 있으면은 뭔가 좋은 팀에 좀 더 무게를
쿠도가 좋은 팀이 확실하잖아.
그러니까 뭔가 그런 안정감을 좀 느끼고 싶어요. 같이 성장하고 같이 뭔가.
성장하긴 어려워. 거기 가서 몇 년 근무하면서 안 해본 경험하고 네트워크 관련된 일 좀 해보고 뭐 이것도 나쁘진 않으니까.
음,
얘네가 핵심이 씨에스잖아.
예,
넌 씨에스를 해봤고 그걸 좀 더 강조해.
예. 이번 너무 빠졌나요, 씨에스가 또?
아니, 그러니까 빠진, 빠졌다기보다는 지금 뭐 여기 이제 서두에 보면 이렇게 이렇게 중점을 두고 커리어를 쌓고 있지만 다소 부정적인 표현이 나오잖아. 음. 여기까지 오게 된 이유도 씨에스가 네가 잘한다라는 생각이 있으니까지. 지금 너 스스로는 지금 힘들고 그래가지고 이게 조금 감추고 싶은 이력이 될 수도 있, 있겠지만 지금 스스로는 제삼자 입장에서 볼 땐 계속 씨에스 업무를 해봤단 말이야.
예,
기계 관련된 씨에스 업무를. 그건 너한테는 강점이야. 너 내세울 수 있을 만한 이 업적이 되는 거야.
그렇군요.
그러니까 씨에스를 조금 더 언급을 하고 그래서 난 씨에스 니네가 하고 있는 씨에스 업무에 더 잘한다.
아,
잘할 수 있다. 더 잘하고 좀 더 규모가 큰 곳에서 난 해보고 싶어서 지원하는 거다. 이런 개념이잖아. 그렇지? 내가 기계로 시작해서 기계를 다루는 건 당연하고 거기에 플러스 씨에스까지 내가 이렇게 쭉쭉 해오고 있다. 지금도 심지어 하고 있다.
어,
근데 좀 더 규모가 큰 니네 씨에스를 내가 더 해보고 싶다. 더 잘할 수 있으니까 뽑아라.
어,
뭐 이런 자신감. 걔가 미용실 스타일리스트잖아. 그러니까 미용사잖아. 우리말로 미용사.
네.
미용사인데 때마다 나한테 선물을 줘.
음,
지난번에 추석 때도 추석 선물로 뭐 소금 선물 세트를
음,
주더니 매년 연말마다 또 선물을 주고 그래.
아, 그래요.
난 가서 이별밖에 안 하는데 한 시간 걸려, 한 시간. 나 하는데 뭐 감고 깎고 다시 깎고 그다음에 나 여기 여기 이쪽에 좀 관리 좀 해주거든 걔가. 그럼 뭐 이렇게 뭐 에센스도 발라주고 마사지도 해주고. 그래서 걔한테 뭐 남겠니? 거기서 차 뛰고 포 뛰고 하면 이쁘잖아. 그래서 나도 그만큼 더 신경 써주는 거고 뭐 가끔씩 간식도 사주고 그래 나도 이쁘니까. 그러면 이제 걔도 그렇지만 걔랑 같이 팀원으로 일하는 그 스태프도 애가 괜찮아. 이렇게 이게 서비스로 형식적으로 하는 말인지 진짜 진심에서 우러나서 하는 말인지 이게 구분이 되잖아. 아, 내가 어제 어제 이발을 하는데 그 스텝 애가 이제 들어온 지 몇 개월 안 되는데 그 스텝 애가 나한테 물어. 저 들어온 지 몇 개월 안 됐는데 후배가 여섯 명이 생겼어요. 그러면서 막 고민을 하는 거야. 어떻게 얘들 벌써 그 스타일리스트랑 그 스텝이랑 나이 차가 다섯 살이고 걔하고 그 밑에하고 한 살 차이인데 이게 이제, 이제 들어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제 가르쳐야 되는 선배가 된 거야.
음,
근데 이제 여자애들 집단이잖아. 인생의 첫 직장을 나는 학생 때부터 준비해갖고 졸업하자마자 첫 직장을 바로 시작을 했, 했던 케이스잖아. 나도. 걔들도 그런 거야. 고등학교 때부터 미용고를 가서 졸업을 하자마자 바로 이제 일을 시작을 한 거지. 그래서 지금 이제 한 사, 오 년 차 정도 되는 건데, 근데 이제 물어봤어, 어제. 이제 학교 졸업하자마자 직장이 정해지고, 직업이 정해지고, 지금 이 정도까지 해왔는데, 다른 직업이나 직장에 대한 동경은 없느냐라고 물었어. 그랬더니, 아직까지는 없대.
음,
아직 여기서 내가 더 배울 게 많고, 해야 할 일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뭐, 그런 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음, 바람직해. 어, 그랬어. 그래서 더 이렇게 쭉쭉 해서 뭐 어떻게 어떻게 하라는 얘기가 했었는데. 근데 막, 마냥 막내로 살 것 같다가 일단 뭐 언젠간 자기가 리더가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누군가를 가르쳐야 되는 상황이 분명히 온단 말이지. 직장에서도 반드시 그렇고. 지금 뭐 아까 얘기했던 그 스텝 걔는 이 미용실에 들어온 지 몇 개월 되지도 않았는데 일곱 명, 여섯 명을 받아가지고 여섯 명을 가르쳐야 되는 입장이 돼버린 거야 벌써. 이게 너무 힘든 거라 이것도. 고민을 하더라 이거지. 어, 당연한 고민이고 꼭 해봐, 해봐야 하는 거다. 그래서 소통하고 그러다 보면 내가 많이 알고 있는 거랑 가르치는 거랑은 별개라는 걸 깨닫게 될 거고, 잘 가르치기 위해서는 상대의 입장을 먼저 이해해야 한다. 가르치려고 공부하면 또 공부하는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방법도 달라지고 또 재밌어져. 걱정하지 마. 언젠가 또 누굴 가르치든 가르쳐야 되잖아.
그쵸.
과거 얘기가 쓸데없이 너무 많다.
어,
안 해도 될 얘기가 너무 많아.
네.
어. 과거 얘기보다는 미래 얘기 조금 더, 더 써. 어떤 회사라는 느낌.
어, 이,
긴.
사람 자체를 보는 거. 사람 자체를 보는 게
그 회사에 대한 이미지.
네,
그러니까 그 회사나 뭐 그 조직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이미지? 그런 거. 보통 지원자가 쓰지 않을 법한 이야기를 먼저 쓰고 시작하잖아.
네,
일단 동료 얘기부터 시작을 하고 있고.
네,
그치? 들어가서 어디까지 보는지. 굳이 팀워크 좋고 인성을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이런 회사에 너희가 들어가고 싶은 이유는 뭐다. 이걸 이렇게 그냥 이 저기 여기 있는 내용만 이렇게 딱 보면 그냥 상투적인 표현 같이 느껴지기도 해.
응? 아닌데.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내가 팀을 원하는 이유가 앞에 한 줄 정도 나오면 더 좋지.
아, 그쵸. 전 너무 외로우니까요.
그 네가 했던 경험들 있잖아. 그래서 팀의 소중함을 네가 알았다.
아,
그래서 인성 중요하게 생각하고 분위기가 좋은 팀워크를 난 원했고 그래서 여기 지원하는 거다라고 문맥이 흘러가야 이게 진정성이 느껴지지.
음,
그거 없이 그냥 뚝 나오니까 그치, 그렇게 느껴져.
되게 상투적이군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들어가면 어떻게 어떻게 뭐 이제 뭐 이렇게 거창하진 않더라도 굳이 다른 회사들도 있는데 팀워크가 좋은 회사에 들어가려는 이유는 들어가서 이런 거 이런 걸 내가 기대하기 때문이다. 혹은 뭐 회사 내부 분위기 이런 것들을 전해 들었는데 뭐 어떻다더라. 그래서 만약에 들어가면 나는 어떻게 어떻게 어, 사람들과 지내고 이런 걸 난 좀 누리고 싶다. 내지는 뭐 같이 배우면서 같이 뭐 뭘 하고 싶다, 성장하고 싶다, 뭘 배우고 싶다. 뭐 이런 것도 좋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어떤 미래에 대한, 내가 이제 미래에 대한 이야기. 이런 회사는 그게 중요해. 얘, 얘네들이 이 회사가 인성을 보고 뽑, 뽑으려고 하는 이유 중에는 오래가는 사람을 뽑기 위해서야.
지금 그럼 그 회사, 지금은 이제 기술팀이잖아요. 기- 기술팀인데, 저는 그냥 제 스스로는 기술팀, 기술 지원뿐만 아니라 이제 기술 영업이나 이런 것까지도 괜찮나요?
괜찮아. 괜찮아. 이 회사는 그런 거에 또, 어, 오픈, 어, 오픈되어 있어.
좀 열려 있나요?
그래서 보직이동 얼마든지 원하는 대로 갈 수 있는 조건을 갖추고 있는 회사라고 들었다.
음, 오,
그러고 쓰라고. 그래서 더 매력적이다. 이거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 이것도 내가 이 좀 뭐 기술 영업이나 이런 쪽도 관심이 있는데 그쪽도 있고 얼마든지 갈 수 있는 분위기라고 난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난 성장할, 도전하고 성장할 계획을 가지고 있어서 지원을 한다. 뭐 이런 미래에 대한 이야기가 좀 더 들어갔으면 좋겠어.
아우, 되게
이해돼?
네.
방향이 팍팍 잡히네요.
이 부분은 너 조금 좀 수정해야 되겠다, 이거.
어, 지금 왜죠, 왜죠, 왜죠?
왜냐면 경험 있는 거는 분명히 이제 이력서를 보면 알 수 있으니까 짐작은 되는데 이렇게까지 표현을 해버리면 난 리더 경험을 했기 때문에 뭐 누구보다 리더를 자신 있다라는 식의 의지로 해석이 되는데 신입사원이 이런 생각을 갖고 있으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네가 딱 들어갔는데 바로 위에 사수가 너보다 경험이 부족할 수도 있어.
음, 음. 아, 그럼 팀워크를 해치는 사람으로 보일 수도 있군요.
그럴 수도 있어. 어, 어, 어.
음.
그럴 수 있어. 그러니까 어설프게 좀 자만처럼 느낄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이런 이런 경험을 했다라는 거 앞에는 저걸 보면 알 수 있으니까 굳이 이런 표현 안 써도 좋고.
와, 또 재밌네요, 이게.
그래서 상사, 그러니까 직장 선배나 상사 입장도 난 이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해한다라는 개념으로 접근하는 게 좋겠다.
아, 이제는, 음, 그러니까
음, 그래서 그 상사랑도 소통이 원활하다.
그 하나에 있는 거 그대로 긁은 건데.
그러면 안 되지.
아, 그렇군요.
<laughs> 이게 전혀 다른 거잖아. 그건 경력자 뽑는 거, 이건 완전 사원 뽑는 건데.
아,
오케이?
완전히,
긁어서 되게 힘들네.
이게 사원이야. 데려다가 처음부터 하나씩 하나씩 내가 가르쳐서 내 사람 만들 거야.
음,
어설프게 경력 있어하고 어 이건 아닌데요 라고 반발할 사람 싫어. 그래서 순수한 사람이 좋은 거고 인성을 더 집중해서 보는 거야, 이 회사는. 오케이?
네.
네, 완전 어린아이의 마인드로.
저는 중고 신입입니다.
그렇지. 그렇게 수정해.
네, 알겠습니다.